힘내라 전통시장!
전하, 요즘 6시 내고향 힘내라 전통시장이 세간의 화제라고 합니다.
<laughs> 아주 좋은 징조로구나. 이 모든 게 시청자분들과 상인들의 공덕이니라.
이럴수록 저희가 상인분들께 힘을 많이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좋다. 그리고 우리를 늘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의 은혜는 죽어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야.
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상황극으로 출발을 해봤는데요. 쯔양 씨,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죠?
네, 바로바로 충청북도 보은군에 위치한
결초보은시장입니다. 네, 시장 이름이 결초보은시장이니만큼 오늘도 우리 상인분들께 힘을 팍팍팍팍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결초보은시장 속으로 출발! 충북 보은의 자랑 결초보은시장을 소개합니다. 지금 저희가 결초보은시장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시장 이름이 되게 특이하죠?
네, 사실 이 시장의 원래 이름은 보은 종합시장이었는데 이번에 새로 단장을 하면서 결초보은시장으로 바뀌었대요.
아, 이름이 바뀌었군요.
쯔양 씨, 대체 그런 정보는 어디에서 얻는 거예요?
네.
아, 이 정도는 기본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깨르르 깨르르 깨르르.
날로 개그가 늘어요.
어?
아니, 실타래를.
이거 털실 아니에요?
붉은 실은 사랑의 상징인데?
어? 따라가봐요. 어? 누가 던지신 거야?
뭐야?
가봅시다. 이거 누가 당기시는 거야?
짠!
어?
어? 짠!
어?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왜 실뭉치를 던지셨어요?
네, 두 분이 멀리 지나가 있는 게 보여서 우리 가게 좀 들려달라고 제가 던졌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 아이디어 좋으시네요.
네, 이 정도는 기본 아닙니까?
<laughs> 이걸 보셨네요.
와, 근데 어머니 여기 예쁜 실들이 되게 많아요.
네.
여기 뭐 하는 공간이에요?
아, 손뜨개도 하고요. 다른 손으로 움직여서 만드는 여러 가지를 만드는 공방이에요.
형형색색 털실을 비롯해 직접 만든 뜨개 작품으로 가득 채워진 공방인데요. 사장님의 애정이 가득 담긴 공간이랍니다.
어머니, 작품들이 진짜 너무 이쁜데 어머니 이거 뜨개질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41년째예요.
진짜요?
네.
41년이요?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60이 넘었죠.
그럼 20대 때 처음 이 일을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네.
어머니 그러면 손재주가 좋으시니까 이 남편분이랑 결혼하시기 전에 이렇게 떠서 선물도 많이 해주셨겠어요?
네, 결혼 전에는 많이 했지요.
<laughs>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아, 지금이야 결혼을 했는데 떠줄 필요가 있나요?
어머나.
해서 파셔야죠.
주로 어떤 걸 떠주셨어요?
조끼도 떠주고, 스웨터도 떠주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오. 아, 딱 받았을 때 남편분께서 어떻게 막 반응을 하시던가요?
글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몇 번 못 만나고 결혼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자주 입고 다니셨어요?
어?
<laughs>
아니, 어떻게 만나셨길래요, 어머니?
중매로 만나서 여러 번 만나지를 못하고 결혼했어요.
그럼 몇 번 만나고 <laughs> 결혼하신 거예요?
글쎄요, 단 10번도 못 만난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진짜요? 10번도 안 만났는데 10번도 안 만난 남성분께 이게 뜨개질로 선물까지 해주시고 마음에 많이 드시셨나 봐요, 우리 남편분.
그랬나 봐요. <laughs>
<laughs> 뭐 쯔양 씨도 이런 거 뭐 뜨개질 해본 적 있으세요?
아, 저는 어렸을 때 해봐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뭐 남자친구 떠주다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 <laughs> 항상 다 뜨기 전에 헤어졌던 것 같아요. <laughs>
두 분 찾아주셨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손뜨개예요. 그래서 목도리 하나씩 떠드릴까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괜찮은데요. 아니, 쯔양 씨, 어때요?
속마음 너무 티나는데요?
아, 걸렸나요?
아, 어머니 제가 요즘 목이 허전한 것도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잠시만 기다리세요. 금방 떠드릴게요.
그게 금방 돼요?
네, 손뜨개질 경력만 41년인 사장님이 저희를 위해 즉석에서 목도리를 떠주셨는데요. 이거 빨리 감기 아닙니다.
와.
한 땀 한 땀 정성과 내공이 느껴지는 사장님의 실력.
어머머.
순식간에 목도리 두 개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따뜻하다.
오, 아, 감촉이 너무 부드러운데요?
그니까요. 어때요?
약간 그 예전에 그 도깨비에 나왔던 김고은 느낌이 있네요.
아, 붉은 목도리.
아, 선배님은.
살짝 기대했거든요. 아, 저는 그냥 도깨비인 걸로. 예, 저는 그냥 도깨비.
우리 쯔양이 거짓말을 못해서.
예. 콜라 도깨비.
솔직하더라고요.
아유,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희가 이렇게 받기만 해서 어떡하죠?
아우, 괜찮습니다. 이렇게 시장 홍보도 해주시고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많이 해주세요.
아유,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 당연하죠.
저희가 결초보은의 마음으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결초보은시장 파이팅! 어머님도 파이팅! 쯔양 씨, 또 보은을 대표하는 맛 좋고 질 좋은 특산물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아, 엄청 많죠.
이 보은을 대표하는 특산물 뭐뭐 있습니까?
아, 고구마, 사과, 표고버섯, 오이!
<laughs> 아, 역시 전통시장 귀요미답습니다.
근데 하나 더 있어요.
어, 뭐예요?
이건 제가 몸으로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어, 좋습니다.
자, 1단계. <laughs> 여러분들도 함께 맞춰보세요.
허수아비. 어?
아, 이걸 보고 맞출 수 있는
뭐죠 이게?
2단계, 2단계.
거죠?
어이?
뭐야, 여기 뭐 붙어있는 것 같은데? 매미!
뭐가 달렸다는 거.
파리! 2단계 이거 모르겠는데? 3단계, 3단계. 뭐, 사랑해요.
사랑?
하트. 이게 뭐지?
크리스마스 트리?
도저히 모르겠는데?
아!
아, 이분도 맞히러 오신
이분은 누구시길래?
대추 아닙니까?
거예요?
대추.
뭐야?
대추 정답!
이게 대추라고요?
아, 네, 대추예요.
아, 이게 대추였어요?
아니, 말도 안 돼. 아, 이게 어떻게 대추예요?
봐봐요. 1단계.
네.
이게 뭐예요?
나무.
1단계 나무 정답!
이게 나무라고요?
이게 나무라고요?
2단계, 2단계.
네, 이건 뭐야?
열매.
열매 정답!
아,
자, 그럼 3단계는 뭐예요?
3단계.
하트.
사랑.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대추 아닙니까? 대추.
우와.
정답입니다.
에? 아니, 나만 이상한 건가, 이거? 잠깐. 아, 그나저나 누구십니까?
저는 여기 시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상인입니다.
딱 복장을 보니까 식당 하시나 봐요?
예, 맞습니다. 제가 대추로 만든 아주 맛있는 음식을 제가 만들고 있거든요.
네.
한번 맛보시러 가시겠습니까?
아, 그래서 대추를 맞추셨구나. <laughs> 아, 가보시죠. 걸쭉하게 만든 대추를 넣어 반죽한 대추 면발부터 대추 밀면을 위해 개발한 특별한 고명 대추 햄도 준비하고요. 다양한 약재와 대추를 달인 육수까지 보은 특산물을 활용하고 싶어서 개발한 두 가지의 대추 밀면 바로 먹어봐야겠지요.
이건 정말 특별한 밀면인데요.
어찌나 맛있어 보이던지 준서미님 너무 부러웠어요.
오.
대추햄 궁금하네요.
야, 일단은 이 햄의 그 짭조름한 맛에 보은 대추가 들어가서 달달함까지 싹 더해지고 거기에 이 면이요, 쫄깃함보다는 부드럽네. 상당히 부드러운 맛까지 더해져서 야, 사장님 그야말로 맛과 건강까지 챙긴 일석이조입니다.
맞습니다. 이야!
이야! 달콤한 대추가 들어가 감칠맛 제대로입니다. 결초보은시장에 오시면 찾아주세요. 자, 우리 사장님께 힘을 더 불어넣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랩으로 한번 이 대추 밀냉면을 홍보해보면 어떨까요?
랩으로 아주 좋은 생각이십니다.
네. Are you ready?
아우, I'm ready!
Show me the 대추!
대추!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종양 영양제.
보은 대추!
고혈압, 기침, 만성, 기관지염, 불면증에 좋은
보은 대추!
이렇게 몸에 좋은 보은 대추로 만든 대추 밀냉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
요! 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보은 대추 밀냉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선배님, 저희가 그래도 보은에 왔는데 전통시장 이행시는 한번 해야죠.
네. 아, 그럼요. 힘내라 전통시장의 코너 속의 코너. 저희가 이행시 바로 한번 가보죠.
아, 좋아요.
자, 운 띄워드릴게요. 보!
아, 보자 보자 하니까 준 선배님.
운!
은근히 보면 볼수록 멋있다니까요.
<laughs> 야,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실 줄 몰랐는데요. 그럼 제가 또 이게 답행시 해드려야죠. 자, 운 띄워주세요.
보!
보자 보자 하니까 쭈후배!
은!
언제부터 그렇게 이쁘고 잘 먹었어요? 내가 후배 하나 잘 뒀다니까.
어머, 훈훈하네요.
아, 주거니 받거니 좋죠? 이거 무슨 냄새야? 아니, 어디서 뭐 진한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이쪽인가 보다. 저기 들어가 보죠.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사장님, 여기서 뭐 건강식품 파시는 곳인가 봐요?
예, 그렇게 간단히 건강식품 팔고 있습니다.
아.
네, 두 분 이것 좀 보십시오.
어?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자연산 채취한 약초로다가 이렇게 끓여왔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게 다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이게 다 뭡니까, 사장님?
6가지가 이게 뭐 오미자부터 꾸지뽕, 블루베리, 여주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를 놓습니다.
예. 야, 보기만 해도 몸에 좋겠는데요?
예. 예, 두 분도 앉으셔가지고 차 한잔 드셔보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자연에서 얻은 귀한 재료로 정성껏 우린 건강차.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넣었으니 맛은 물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함께 음미해봤습니다. 와, 이 차가 진짜 엄청 여러 가지 맛이 나거든요. 근데 되게 달콤하고 약간 새콤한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런 맛도 나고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구수한 맛까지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차 한 잔이 아니라 건강 한 잔을 마시는 그런 기분입니다. 자연산 차 외에도 다양한 건강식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우리 사장님, 이 몸에 좋은 것들 사장님께서 이거 직접 가져오시는 거예요?
예, 제가 직접 산에서 채취한 겁니다.
아, 그럼 우리 사장님, 산을 뭐 등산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채취도 하시는군요.
아니, 집이 그 산속에 있습니다.
예?
에?
예.
집에 산에 있으시다고요?
예, 나는 자연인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아니, 산에 사신 지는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7년 됐습니다.
근데 사장님, 산에는 무슨 이유 때문에 살게 되신 거예요?
이제 도시에서 살다가 몸도 약해졌고 사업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단신으로 텐트 하나 가지고 산으로 이제 가게 됐습니다.
음.
사장님, 몸이 좀 안 좋으셨어요?
예, 제가 도시에 있을 때 사업을 실패보고 그 우울증과 조울증이 심해서 나중에 직장암까지 걸려가지고 도저히 그 도시에 있을 수가 없어서 산으로 가게 됐습니다.
아니, 그 직장암 그 몇 기까지 가신 거예요, 그러면?
거의 뭐 말기라고 보면 되죠.
아니, 지금 모습으로는 전혀 상상이 안 가는데요. 예.
처음엔 청천벽력 같은 그 의사의 말을 듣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죽기 싫어서 산으로 마지막 수단으로 산으로 가게 됐습니다.
사장님 말씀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 죽기 싫어서 그냥 무작정 산으로 가셨던 거예요.
예.
갑작스럽게 건강이 나빠지고 마음의 병까지 얻었지만 다행히 자연 속에서 극복할 수 있었답니다. 덕분에 지금의 가게도 시작할 수 있었고요.
씨 노래도 잘하고 쯔양도 잘한다고 소문 들었는데 <laughs> 제가 이렇게 기타를 좀 오신다 그래서 이렇게 빌려다 놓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 예.
한번 같이 좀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같이 연주를요?
예, 예, 예. 그리고 노래도 하고요.
아, 좋죠, 사장님.
예, 한번 해봅시다.
1, 2, 3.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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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해.
세 분이 함께 하니까 좋은데요?
네. 즉석에서 했는데도 울림이 있더라고요.
울림이 있더라고요.
음악 하시는 모습 보니까 빛이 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분과 같이 이렇게 연주를 해보니까 너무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지금처럼 좋아하시는 음악과 함께 자연과 함께 매일매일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파이팅! 아, 확실히 저녁이 되니까 춥네요. 쯔양 씨, 어때요?
저는 지금 배고픈데요.
맞네, 우리 저녁 안 먹었죠?
아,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제가 찌우마를 위해서 따끈하고 맛있는 거 있는데 알아놨습니다.
정말요?
네.
어디?
<laughs> 눈이 번쩍 뜨였네요.
눈 커진 거 봐. <laughs> 야, 이 정도로 급하다고요? <laughs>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빨리! 와, 빨리 빨리.
사장님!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니, 저희가 저녁을 아직 못 먹었거든요.
네.
따끈한 거 뭐 있습니까?
네, 있지요.
정말요?
네.
뭐예요?
자연산 버섯찌개.
자연산! 오, 너무 좋아요.
버섯은 오직 자연산만 취급한다는데요. 이곳 버섯이 더욱 특별한 이유, 잠시 후에 알려드리려고요.
종류가 많네요.
네, 일단은 자연산 버섯을 듬뿍 넣어 볶은 후 빨간 양념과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오, 맛있겠다.
갖은 재료와 어우러진 먹음직스러운 자연산 버섯찌개, 따끈하고 푸짐해서 좋은 사람들이 생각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산
버섯찌개! 사장님, 이 찌개 안에 버섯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뭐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쌀이버섯, 밤버섯, 외꼬바리버섯, 참나무버섯, 밀버섯.
네. 아니, 버섯 종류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네.
이 버섯을 뭐 어디서 사오시는 거예요?
아니요, 산에서 채취하는 거예요, 직접.
아, 산에서 직접 사장님이요?
네, 네.
직접 채취하고 직접 만드니 더 특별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한 입 가득 먹어봤습니다.
종류별로 다 얹은 것 같은데요?
우선은요, 제가 버섯을 즐겨 먹는 편이 아닌데도 진짜 이 식감이 너무 쫄깃쫄깃하고 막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이에요.
아삭아삭. 네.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이 버섯들의 조합이 되게 따로 놀 줄 알았는데 하나로 어울려서 너무 잘 어울려요. 와, 오늘 손맛까지 최고입니다, 진짜.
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막 상황극 보고 싶어요. <laughs> 예전에 제가 개콘에서 생활의 발견이라는 코너를 했잖아요.
오빠,
왔어? 보라야, 우리 뭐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을까?
우리 헤어지자.
오늘은 전통시장의 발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쯔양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자연산 버섯찌개 시켜놨지?
응. 와, 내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빨리 먹자.
아, 그 전에 우리 헤어지자.
어머.
아니, 무슨 그런 얘기를 결초보은시장 자연산 버섯집에서 해?
나도 생각 많이 해보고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머니 여기 버섯 많이 들어가네요.
네.
오, 대박, 고기도 들어가네. 끝내자고.
아니, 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무리 그래도 버섯 좀 그만 가져가. 버섯 좀 그만 가져가.
이건 못 참죠.
이건 아니잖아.
너 만나고 식비가 4배가 늘었어.
진짜 어이가 없다. 내가 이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자연산 버섯 맞네요?
자연산 버섯 맞습니다.
내가 식비 다 내잖아. 됐어. 나 못해. 헤어져.
그래, 나도 이제 지긋지긋하다. 우리 헤어져!
두 분 싸우시면 이거 치웁니다.
우리 그냥 다시 만나자.
그래, 빨리 먹자.
<laughs> 절대 헤어질 수 없는 바로 그 맛! 결초보은시장의 자연산 버섯찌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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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박수! 시청자 여러분들, 이 정도로 맛있다는 겁니다. 결초보은시장의 자연산 버섯찌개 놓치지 마세요.
저희 집 자연산 버섯찌개 건강하게 즐길 수 있고요. 저희 집 반찬 손수 만들어서 정말 맛있어요. 맛있게 드시러 오세요.
자, 오늘도 전국에 계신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께 힘 한번 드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힘내라! 전통시장!
시장 화이팅!
결초보은시장 파이팅!